자, 전 시간에 모두 영어 이름 생각해오라고 했는데 다들 해왔나요? 누가 먼저 발표할까?
저요? 저는 솔트로 정했어요.
솔트? 소금 말하는 건가요? 왜 그렇게 정했나요?
소금은 거의 모든 음식에 들어가는 조미료잖아요. 저도 그렇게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어서 영어 이름을 솔트로 정했습니다.
아, 하루는 대체 가능한 사람이 되고 싶은 거구나? 솔트가 없으면 소이 소스를 넣어도 되잖아. 간장도 짠맛인데. 아니면 데이 어때? 하루, 데이.
뭐라고?
아, 선생님 저요. 다음 저 발표할게요.
세리가 우리 반 중간고사 일 등을 했어요. 모두 박수. 그리고 이 등은 만년 일 등이었던 하루. 잘했어. 박수.
단하루 최고다. 멋지다.
하루가 계속 일 등이었어? 아쉽겠다. 나 때문에 이 등해서.
아니, 하나도 안 아쉬워.
그래. 그럼 다행이고.
너 뭐해서 틀렸는데?
영어. 다 올백인데 영어 딱 한 문제 틀렸다고.
한 개밖에 안 틀렸네. 잘했어.
우리를 봐. 평균 오십, 육십 나오는데 넌 대단한 거지? 아니면 나세리 때문이야?
응, 세리 쟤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 내가 미니 좋아하는 거 눈치채고 전 여자친구가 경계하는 거지.
진짜 전 여친인지는 모르겠지만 미니 성격으론 전 여자친구랑 재회는 안 할 것 같은데.
몰라. 내가 그냥 질투하는 건지도 모르겠어.
내가 질투 안 나게 하는 방법 아는데 알려줄까?
뭔데? 진짜 안 갈 거야? 예수준영이 떡볶이 쏜다는데 시험도 끝났는데 놀자. 오늘은 학원도 없잖아.
아니야, 나 할머니 병문안 가기로 해서 둘이 다녀와.
아, 맞다. 할머니 병원에 입원하고 계시지. 알았어? 잘 다녀오고 연락해.
알았어.
예수준영, 가자.
넌 내 영원한 친구야. 고마워.
왜 그래? 내가 빠져줘서? 얼른 따라가. 하루 먼저 가네.
행복아, 내일 봐.
그래, 내일 보자, 얘들아. 할머니 저 왔어요.
응? 예쁘게 생겼네. 안녕하세요.
우리 할머니 또 그러신다. 저예요, 저. 할머니 손녀 이행복.
행복이. 맞다. 할머니가 깜박깜박해서 미안해.
아니에요. 괜찮아요. 오늘도 학교 얘기해드릴까요?
좋지.
그래서 하루가 오늘 준영이랑 놀러 갔어요. 준영이는 저한테 고맙다고 하고 둘이 있으면 편해 보여서 보기 좋아요. 할머니, 할머니,
응? 간호사예요. 처음 보네.
할머니. 저 금방 화장실 다녀올게요. 쉬고 계세요.
행복이 할머니께서 치매에 걸리셨다고?
야, 조용히 해. 너 때문에 여기 있는 사람 다 듣겠다.
난 그것도 모르고 아까 고맙다고 장난쳤는데.
뭐가 고마워?
아무것도 아니야. 그럼 지금 가서 같이 있어줄까?
병원에 우르르 가는 것도 민폐일 수 있어. 나중에 행복이한테 말해봐야지.
티 안 나겠지?
뭐가 티 안 나?
미, 미나 여기서 뭐해?
병문 안 왔어. 근데 울었어? 눈이 빨갛네?
티 나는구나. 화장실 가서 세수도 하고 나왔는데.
나랑 잠깐 얘기할래?
할머니가 몸이 약해지셔서 병원에 입원하셨는데 요즘 치매 증상이 심해지셔서 걱정돼.
연세가 어떻게 되셔?
칠십사 세 되셨어. 오래 사셨으면 좋겠는데.
오래 사실 거야. 내가 아는 선생님 소개해줄까? 치매 관련해서 잘하시는 선생님이셔.
넌 아는 선생님도 있구나. 할머니 치매는 치료하기 힘들다고 하더라고. 근데 괜찮아. 내가 할머니를 기억하면 되니까.
힘내. 도움이 필요하면 꼭 말하고.
응, 고마워, 미나. 근데 세리랑은 무슨 사이야?
갑자기? 세리는 그냥 부모님들이 친해서 친해진 소꿉친구인데 어릴 때 잠깐 사귀었었어. 초등학생 때라 연애 느낌도 아니었지. 근데 그건 왜?
어쨌든 전 여친이네. 지금 좋아하는 사람은 있어?
좋아하는 사람. 나한테 관심 있어서 묻는 건 아닐 테고 하루 때문에 물어보는 거야? 하루가 나 좋아해서?
뭐, 아니? 어떻게 알았어? 아니, 언제부터 알았어?
얼마 안 되긴 했는데 미안하지만 모른 척하고 있어. 지금 연애할 마음이 없어서.
하루가 알면 울겠네. 무슨 이유가 있는 거야?
오늘 병문안 온 거 아버지 병문안이야. 회사에서 쓰러지셔서 의식불명으로 입원하고 계시거든.
아, 이런 거 나한테 얘기해도 괜찮아?
괜찮아.
그럼 회사 운영은 누가 하고 계셔?
일단 삼촌이랑 엄마가 하고 계신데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내가 성인 되기 전까진 삼촌이 맡으신대.
그 뒤엔 네가 물려받는 거야?
맞아. 회사 안 물려받아도 되니까. 아버지가 깨어나셨으면 좋겠어.
금방 깨어나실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말고 기다려보자.
그래. 너도 너무 걱정하지 말고 할머니 옆에서 기억이 나게 옛날 얘기 많이 해드려.
누구나 아픈 곳은 있다. 누군가는 가족의 건강, 누군가는 짝사랑, 또 누군가는 아직 내가 알지 못하는 아픔이 있겠지. 하지만 아파봐야 성장한다. 열다섯, 우리는 조금씩 성장해가고 있다.